얘 이 영화에서 제일 나쁜 야.
이 야.
그러니까 이 영화는
에이, 천박한 것들.
욕설이 난무합니다.
똥 싸는데 실례하겠습니다. 아하, 이거 똥 많이 쌌어 이 새끼 이거.
하드 지급 완료.
야, 이 새끼 냄새가 좋아. 헤이, 헤이.
똥냄새도 진동하죠.
급구 배변 능력 탁월 수장 단정한 여배우를 찾습니다.
후한 영화?
에헤이, 씨발놈이 진짜. 아치에
때는 바야흐로 2006년 시대를 앞서간 애니메이션 한 편이 개봉했으니 10년, 아니 100년은 일찍 태어난 것 같은 이 영화가 14년 만인 11월 19일에 재개봉하는데요. 기존의 관습적인 애니메이션과는 반대로 가보고 싶었다는 조범진 감독님은 이전, 아니 이후에도 한국에서 볼 수 없었던 창작물을 세상에 내놓았죠.
아, 그 참 대단히 알스러운 년이 있어 저거. 아니 이런 상황에 똥이 매려올까?
욕설과 폭력과 액션, 패러디에 사회풍자를 버무리고 선정성까지 토핑한 별종 애니메이션이 탄생한 겁니다.
얘 이 영화에서 제일 나쁜 야.
야, 야.
그리하여 아치와 씨팍은 마니아들 사이에선 약 빨고 만든 한국의 레전드 병맛 애니로 알려져 있는데요. 또한 시대를 잘못하고 태어난 비운의 애니로도 유명합니다.
넌 내 맘 몰라.
야, 저런 빨놈이 진짜. 야, 이 야!
단언컨대 아치와 씨팍은 가장 독특한 애니메이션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역사의 고아다. 한땐 우리도 이 도시를 위해 똥과 젊음을 바쳤다. 그런데 지배자놈들은 어땠나?
어디에서도 이런 세계 똥 대전쟁 얘기는 들어본 역사가 없습니다. 한국 애니메이션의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독창적인 세계관의 부재, 그걸 한 방에 날려버리는 작품이죠.
머리가 없어도 몸매가 되니까 어깨에 뽕을 빼도 선이 살아.
아, 아주 까요.
우리의 원칙은 만드는 사람 스스로 재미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당신의 학문은 잘 사용되고 있습니까?
예, 네, 저는 변비라서 별로 쓸 일.
인간의 똥을 에너지 삼아 돌아가는 세상에서 정부의 똥싸배기가 돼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고 있노라면 그 웃기면서도 날카로운 상상력에 박수를 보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똥 싸는데 실례하겠습니다. 아하, 이거 똥 많이 쌌어 이 새끼 이거.
하드 지급 완료.
돈도 권력도 아닌 똥을 둘러싼 쟁탈전이라니 어쩐지 똥이라도 만진 것 같은 기분이지만 한편으론 권태롭고 위선적인 세상에 똥을 던진 것처럼 시원합니다.
이쁜아, 큰집 영감 하드 사러 온댄다. 똥 한번 정성스럽게 때려봐라.
아치와 씨팍을 재밌게 보는 방법 중 하나는 숨겨진 패러디 찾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삼 감독님이 생각나게 하는 비둘기가 나오고 미저리의 타자기 액션이 떠오르는 장면도 있습니다. 원초적 본능의 다리꼬기 패러디 장면과
내 안에 하드 있다. 류장, 얼마만 되니? 얼마만 되냐고?
한 시대를 풍미했던 한국 드라마가 생각나는 대사를 비롯해 수많은 영화들을 오마주 또는 패러디한 장면들이 등장하죠. 원래 우리의 콘셉트가 다른 것들 좀 따라하자는 거였다. 가진 게 없으니 여기저기서 가져올 수밖에 없지 않나. 레퍼런스가 한 300개는 숨어있지 않을까 싶은데 찾을 수 있다면 다 찾아보시길. 피스. 아치와 씨팍은 액션 장면을 빼놓곤 얘기할 수 없는 영화입니다. 액션만 본다면 국내 애니메이션 가운데서 최고라 평가받고 있는데요.
저 성인병 같은 새끼 저거 내 그냥 저새끼 자뻑에 그냥 내가 혈액순환 개선이 안 돼. 야, 이 새끼야. 대폼 잡아봤자 여긴 변소거든.
아치와 씨팍을 시작하면서 크게 두 부분의 중심점을 설정했다. 아치와 씨팍이 나올 땐 웃겨주고 개코와 보자기 갱단이 나오면 멋있는 액션으로 가자는 거였다. 아치와 씨팍은 크게 보자면 5가지의 액션 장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드맥스를 떠오르게 하는 고속도로 추격 장면, 전함 포템킨의 5대4 계단 장면을 오마주한 계단 혈투 장면, 인디아나 존스를 떠올리게 만드는 지하 갱도 장면과 사막 혈투 장면, 호텔 3파전 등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 짜릿한 액션을 보여주는데요. 실사 액션 영화를 능가하는 쾌감을 선사하고 싶었다는 제작진은 자유로운 과장과 생략으로 애니메이션이란 장르의 장점을 10분 발휘해 화려하면서도 시원시원한 액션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한국 애니메이션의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유명 연예인분들의 어울리지 않는 더빙인데요. 어색하다, 겉돈다, 감정 전달이 잘 안 된다 등 수많은 혹평들이 있어왔죠. 그러나 아치와 씨팍의 더빙은 성공적이었던 평가를 듣고 있는데요.
이 돌대가리 새끼야. 야, 너 이거 20개라면 왜 18개밖에 안 돼?
네가 두 개 빼돌렸지?
아치 역의 류승범님,
야, 가서 이쁜이 앞에서 지미 나 밟아버리자.
아!
이 오빠가 얼마나 센 놈인지 <laughs> 보여주면.
씨팍 역의 임창정님,
아, 재미없어. 차라리 가슴으로 남자를 구원하는 여자는 어때?
이쁜이 역의 현영님,
지금 여기에 너보다 똥 잘 싸는 놈은 없다.
보자기 두목 역의 고 신해철님,
아이디칩은 여러분 항문 속의 제2의 인격입니다.
그리고 까메오로 등장하는 이경규님까지 찰떡같이 어울리는 더빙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맨날 나만 골통 터지게 터냐? 응?
너는 맨날 꼴통 터지게 터냐? 나는 맨날 목숨 내놓고 망봐 이 야.
시나리오 단계에서 미리 성우를 캐스팅하는 게 필요하다. 더빙을 잘해야 영화가 살아난다. 애니메이션이 무조건 그림의 힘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 아치와 씨팍 극장판이 개봉하기 전인 2001년 테스팅 버전인 플래시 애니메이션이 공개됐습니다. 투자사의 작품의 콘셉트를 좀 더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해 또한 한국에선 본 적 없는 카툰풍의 그림체와 거침없는 욕설, 화려하고 빠른 템포의 액션 장면으로 가득한 이 애니메이션을 관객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반응을 보기 위해서였는데요. 사실적인 디테일은 표현할 수 없었지만 국내외 통틀어 슬랩스틱 코미디나 말장난 같은 대사가 주를 이루는 경향에서 벗어나 신나게 화면을 흔들고 뒤집는 액션을 보여주고 싶었다. 아치와 씨팍의 플래시 버전이 공개되자 반응은 폭발적이었는데요. 2001년 당시에 조회수 300만 건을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고 여러 영화제에 출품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얍실한. 대신 오늘 걸린 X들은 다 내 거다. 그리고 그때처럼 또 야부리 까고 도망치면 그땐 넌 진짜 돼지 목숨이야.
참고로 극장판에선 씨팍 역을 임창정님이 더빙하셨지만 플래시 버전에선 임원희님이 더빙을 맡으셨는데요.
먹이를 찾아 사막을 헤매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짐승의 썩은 고기만 찾아다니는 하이에나 끄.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
극장에선 볼 수 없는 임원희님 버전의 씨팍을 볼 수 있어 새롭습니다. 아치와 씨팍 플래시 버전은 예고편까지 총 8편인데요. 재개봉을 기념해 씨네몽땅 채널에 몽땅 업로드 해놨으니 재밌게 봐주세요.
기획부터 개봉까지 걸린 시간 8년, 총 셀매수 10만 장 이상, 총 컷수 2100컷 이상, 제작에 참여한 스태프수 150여 명, 총 제작비 35억 원. 이 숫자들만으로 아치와 씨팍이 어떤 고난과 노력 속에서 만들어졌는지 다 설명할 수 있을까요? 지난해 한겨울에 돈을 못 내서 작업실 가스 공급이 끊어졌어요. 춥다 못해 가스회사에 전화 걸어서 욕설 반 애원 반 했어요. 사흘 밤낮을 전화만 걸어댔더니 결국 다시 가스가 공급되더군요. 완성해낼 수 있을지 제작진마저도 장담하지 못했던 이 작품이 2006년 힘겨운 산고 끝에 세상 밖으로 나왔죠. 시대를 잘못하고 태어난 애니메이션이란 평가를 받았던 아치와 씨팍이 14년이 지난 2020년 11월 19일 재개봉했는데요. 과연 요즘 사람들은 아치와 씨팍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얘 이 영화에서 제일 나쁜 야.
야, 이 야!
지금 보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씨네몽땅 채널 구독하기, 알람 설정에서 전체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씨네몽땅의 영상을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왜! 예! 우후! 으이. 아, 똥이다. <laughs>